오늘 말씀은 성령의 힘, 이렇게 제목을 잡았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크게 획을 그었던 사건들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그리고 그 사람들이 행하는 일이 옳지 못함을 보고 노아 홍수를 통해서 세상을 심판하시고 그리고 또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했을 때 바벨탑 사건들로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흩어버리시고 그렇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람들을 통해서 인도하시고 민족을 만드시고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민족의 또 지도자를 세워주시고 전 세계의 만민의 나라 중에 제사장 나라를 삼으시고 그리고 그 민족을 또 이집트 애굽이라는 곳에서 민족을 만들어서 가나안으로 입성하게 하시고 그리고 그 다음 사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그 이후에 일어난 사건 중에 가장 큰 사건이 바로 이 성령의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함께 하셨던 그 사건들과 그리고 성령이 오셨을 때 사건들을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도 베드로와 요한이 성령 받아서 바뀌어진 그 광경들을 우리에게 정확하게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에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들에게 도발합니다. 하나님과 멀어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그들의 옳은 대로 살기를 우리에게도 계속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각처에서 사람들은 자기들이 옳은 대로 성을 쌓습니다. 마치 바벨탑을 쌓았던 것처럼 정치는 정치 쪽에서, 경제는 경제 쪽에서, 종교는 종교 쪽에서 이렇게 쌓아가고 있습니다. 구약시대에 많은 나라들이 그들의 신들을 모시고 구약시대의 전쟁은 사람이 싸우는 전쟁이 아니라 신들의 전쟁이었습니다. 그 나라가 이기면 그 신이 이긴 것이었습니다. 우리도 구약성경 출애굽기부터 마지막 말라기까지 보면 끊임없이 싸우게 되고 그들의 신들을 계속 계속 이스라엘에 침범을 시키고 이스라엘은 또 이겨내기 위해서 많은 시간들을 보내게 됩니다. 오늘 특별히 이 성령의 힘이라는 말씀으로 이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 정말 성령의 힘이 무엇인가, 성령님이 하시는 일은 무엇이고 왜 우리가 이렇게 되었는가 잠깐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성령을 받아서 베드로가 완전히 바뀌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무슨 투자를 하거나 이럴 때는 모든 자료를 수집하고 이게 만약에 투자를 해도 위험성이 낮겠다 이런 판단을 했을 때 투자를 하고, 아니면 리스크가 크지만 투자를 했을 때 들어오는 값이 너무 크다 했을 때는 우리가 결단하고 투자를 하게 됩니다.
그걸 우리는 안고 투자를 합니다. 그것도 정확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최종적으로 결정은 우리가 내리고 그것을 기다리게 됩니다. 많은 요인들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하는 그런 상황들로 만들어졌는데 좋은 생각대로 그렇게 될 수도 있지만 안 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런데 오늘 3장 1절부터 10절 말씀은 베드로와 요한이 유대인의 기도에 따라 오후 3시에 성전에 기도하러 가는데 이 앉은뱅이가 미문에 놓여 있는 것을 봅니다. 그것을 주목하게 되고 그 사람에게 일어나 걸으라고 말씀하신 게 나옵니다. 여러분, 성령은 이런 것입니다. 다른 게 아니라 바로 말씀해서 이루어지지 않으면 베드로와 요한은 거기서 바로 사기꾼이 되고 예수님의 행했던 모든 일을 증거하려고 했던 것들이 다 수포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이 앉은뱅이에게 일어나 걸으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이 앉은뱅이는 일어나서 발에 힘줄이 힘이 들어가고 일어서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간단하게 읽어서 이렇지만 그 상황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평생 앉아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40년 동안 앉아 있었습니다. 자기 힘으로 움직일 수도 없어서 누군가는 그 성전 올라가는 길 가장 아름다운 문, 많은 사람들이 출입하는 문에 항상 앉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구걸을 하고 저녁이 되면 이 사람은 집으로 데려가고, 이것이 평생 해왔던 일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그날만 베드로와 요한을 봤겠습니까? 주목하여 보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성령님은 베드로에게 지금까지 있어왔던 베드로를 완전히 바꿔놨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부르시고 3년 동안 공생애를 같이 하셨고, 변화산 사건에 물에 빠져서 허우적댈 때 예수님 저 물 위를 걷게 해주세요 이렇게 걸었던 사람이고, 벳새다 들녘에서 5,000명을 먹이고 또 4,000명을 먹였을 때 그 자리에 다 있었습니다. 가이사랴 빌립보에 예수님께서 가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얘기하느냐 했을 때 베드로는 한치의 부끄러움도 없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했던 사람입니다. 그랬던 그가 바로 예수님께서 잡혀가시고 하찮은 여종에게 예수님을 부인하는 그런 장면들이 나옵니다. 그때 이 베드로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냥 자기 살아야 되겠다. 여태까지 내가 알고 있던 예수는 전혀 아니라는 것이 판명되었습니다.
로마를 물리치고 이 땅을 굳건한 왕국으로 세워서 예수님이 왕이고 나는 총리고 나머지 우리 제자들은 다 각부 장관을 맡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나라를 꿈꾸며 예수님을 따라갔는데 예수님은 허무하게 붙잡히시고 그것도 말도 안 되는 증인들이 나서서 바나바와 바꾸고 못 박혀 죽었습니다. 그때 베드로는 처절하게 예수님 앞에서 자기의 부인함을 고백하고 살았습니다. 그런 베드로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에는 손을 잡고 일어나 걸으라고 담대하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우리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4장 5절부터 말씀에 보면 그 공회에 지도자들이 다 있는 재판장에 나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도 옛날에 무슨 일이 있어서 재판에 출석하십시오라는 이 공문을 하나 받아봤습니다. 그걸 받는 순간 온몸에 힘이 빠지고 걱정이 막 한도 없이 올라왔습니다. 아무것도 아닌데 그게 여러분 재판입니다. 근데 이 베드로와 요한은 그 공의회 재판장에 나가서 네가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하느냐 이분들이 질문했습니다. 왜 이분들이 그렇게 얘기하느냐? 사도 바울이 다메섹으로 예수 믿는 사람을 잡으러 갈 때 그들에게 허락해달라고 공문을 받고 다메섹으로 출발했을 때 대제사장은 그런 것을 집행할 수 있는 힘이 있었고 권력이 있었습니다. 로마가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었지만 자치권을 허락해줬기 때문에 대제사장의 권한은 지금의 통수권자와 똑같은 권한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네가 우린데 얘기도 받지 않고 무슨 권한으로 네가 그렇게 했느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베드로와 요한은 그 자리에 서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정확하게 얘기하고 그걸 죽인 사람이 니네들이다. 나는 그 살아나신 예수님을 오늘도 말씀을 증거하고 있다라고 얘기했을 때 이분들이, 아니 저자들이 그냥 평범한, 더 심하게 얘기하면 물고기 잡는 무식한 사람이었는데 어떻게 여기서 이렇게 논리정연하게 얘기를 하느냐 이렇게 나왔던 것입니다. 여러분, 물고기를 잡는데 지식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오직 경험이 필요할 뿐입니다. 어느 곳에 물고기가 모이고 몇 시쯤에 물고기가 모이고 어떻게 하면 풍랑이 났을 때 어떻게 피하고 물고기를 조금 잡았을 때 많이 잡았을 때 모든 경험치를 가지고 어부들은 그렇게 합니다. 요즘은 어군 탐지기라 해서 뭐 그런 게 있지만 옛날에는 그렇지 않고 오직 경험에 의해서 잡던 그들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말 그대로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따롭게 교육받고 서기관들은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바리새인들은 그 말씀을 가지고 자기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율법을 만들고 그렇게 철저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거기에서 이런 논쟁을 벌인다는 것 자체는 그들보다 뛰어나든지 아니면 아예 무식해서 말이 안 되든지 이렇게 나눠야 되는데 이 베드로와 요한은 성령의 힘으로 모든 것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에 세계적으로 자랑거리가 한 서너 가지 있습니다. 그것 중에 재밌는 건 뭐냐면 오징어 게임이라는 드라마입니다. 전 세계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저는 봐도 별 재미가 없던데 그렇게 난리가. 그리고 두 번째는 BTS가 또 난리가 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영국 옥스포드 사전에 우리나라 단어가 한글 그대로 26개나 등재됐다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하나를 보면 대한민국 참 대단하다고 우리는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 가지고 대단하다 하지만 그 모든 플랫폼을 움직이는 사람은 하나의 요소일 뿐입니다. 오늘 베드로가 이렇게 담대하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여태까지 예수님과 같이 다니면서 내 생각으로 예수님 만나고 내 생각대로 뭔가를 해보려고 했던 그 베드로가 정말 성령님이 임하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누구시다는 걸 정확하게 알았기 때문에 두려움 없이 오늘도 이렇게 말씀을 전한 것입니다. 이렇게 하찮은 사람도 성령으로 이렇게 변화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이것도 하나의 현상일 뿐입니다. 하나님 나라 전체에서 이루어질 것을 보면 이것도 하나의 현상일 뿐입니다. 너무너무 작은 것일 뿐입니다. 그러나 이 한 기적을 통해서 우리가 베드로와 요한을 볼 때 정말 하나님의 거룩함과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는 우리를 어떻게 변화시킬 것인가? 우리는 한 번 더 생각해 봐야 됩니다. 사람의 힘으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사람들도 자기 주군을 만났을 때 목숨을 바쳐서 할 수도 있습니다. 거기에는 두 가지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주군과 섬기는 자가 마음이 혼연일체되어야지 끝까지 가는, 그것이 주군의 관계인 거지. 여기에서 한 부분의 서로의 생각만 달라도 항상 배신자가 나오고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성령은 한 번도 우리를 통해서 우리에게 물어보지 않은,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주시는 것입니다. 준비된 영혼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이 박해를 받으면서 모든 믿는 자들이 흩어졌습니다.
이 일의 흩어짐을 통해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불러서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 삼으셔서 제사장 나라로 삼으셨던 것처럼 바울을 전 세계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불러서 쓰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불렀던 것처럼 바울을 부른 것은 이것은 하나님의 대단한 계획이었습니다. 바울의 그 선교의 열정으로 우리도 오늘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믿고 천국 복음을 듣고 우리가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그 복음은 바로 이 바울 때문에 우리가 듣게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런 성령의 힘이 바울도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높은 자리와 권세와 권력을 갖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학부를 졸업하고 법과대학 수석을 졸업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사람이 탄탄대로고 그리고 권력의 모든 곳에 자기들이 얘기만 하면 모든 권한을 받아낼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의 도구가 되었을 때 그 이후로 바울은 고난과 역경의 시작이었습니다. 로마로 가서 마지막 황제에게 재판을 받을 때 마지막으로 그는 목이 잘려 죽었습니다. 이것이 과연 하나님을 믿으면 우리가 영광을 나타내는 육신으로 봤을 때는 이것은 저주도 이런 저주가 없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존재가 정확하게 알았기 때문에 그는 40대 태장도 맞고 죽을 고비도 넘기고 갖은 고생을 당하면서도 죽음도 두렵지 않고 그런 바울로 살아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삶 속에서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나는 착하게 살려고 노력하고 애쓰고 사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그래서 서로에게 폐를 끼치지 않고 서로 간에 관례를 만들고 말할 수 없는 법칙을 만든 것이 매너이고 예절입니다. 그건 서로에게 잘해주기 위해서 나의 욕망을 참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참기 위해서 서로 간에 만들어진 그런 규례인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님은 이 모든 것을 덮으시고 앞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고 가장 원수되었던 바울도 변화시키는 그 예수님, 그 성령님이 오늘 베드로와 요한을 변화시켜서 세상 사람들이 깜짝 놀라지만 그것은 일부에 지나지 않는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되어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랬더니 이 범인들, 권력 잡은 사람들은 두 번째로 성령의 힘을 갖고 있는 그들에게, 그들은 모르니까 너희가 죽인 예수 그리스도 너희가 죽였다라고 담대하게 얘기했을 때 이분들은 그들의 입을 더 이상 놀리지 못하게 하나님 나라고 그런 건 필요하지 않다. 내가 다스리는 나의 힘과 권력을 갖고 있는 내가 이 나의 기득권을 놓고 싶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음모를 만들고 또 계획을 합니다. 모 정치인은 자기가 시에 많은 재정을 주려고 기획을 했다고 합니다. 돈 많이 버는 기획을. 그러나 사람은 똑같습니다. 이때도 서기관, 바리새인, 사두개인들이 모여서 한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입 닥쳐라. 더 이상 얘기하지 마라. 그리고 사람들을 시켜서 저 사람들이 그 말 못하게 막아라. 그리고 예수의 시신이 없어졌을 때도, 예수님 부활하고 없었는데도 그 시신 예수님의 제자들이 밤에 훔쳐갔다라고 얘기해라. 돈 주어서 여론 형성하고 나쁘게 자기들이 옳은 대로 여론 형성하는 건 지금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인간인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은 아무리 사람이 만든 권력으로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억눌러도 성령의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있으면 그것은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바울이 여러분 사실인지는 모르지만 그 로마에 가면 뜨리폰타네라는 교회가 있습니다. 거기 가면 바울이 이렇게 목을 댔다는 쳤다는 이런 기둥이 서 있습니다. 보고 섬찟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사람이 이렇게 목을 내놓고 이렇게 치기를 두렵지 않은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것이 바울이 간 일생의 마지막이었습니다. 사람으로서는 마지막이었습니다. 성령 받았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세상은 오늘도 우리를 계속 계속 세상의 사람으로 편입시키기 위해서 오늘도 힘쓰고 애쓰고 있습니다. 우리는 마치 그것이 나에게 유리하면 마치 이게 하나님의 응답인가라고 착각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는 그런 일들이 많이 나옵니다. 자기 민족을 저주해라고, 돈 많이 줄 테니 저주해라고 했던 그런 사건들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선지자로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해라고 어떻게 살아야 된다라고 사사들을 세워놨더니 나중에는 다 자기가 옳은 대로 갔습니다. 그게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런 말씀을 듣고 오늘도 이렇게 말씀을 서로 나누지만 지금 이 순간은 그렇게 하면 안 되지라고 얘기하지만 세상의 유혹은 우리를 오늘도 흔들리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또 예배하고 말씀 듣고 기도하고 모이기를 힘쓰는 것이 바로 성령님이 우리를 도와주신다라고 믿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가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사실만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그 사실은 하나님의 편에서 우리를 볼 때 사실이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점점 더 찾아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끊임없이 계속 세상에 옳은 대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자들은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하나님께로 한 발씩 다가가는 것입니다. 거기에 우리를 도와주시고 밀어주시고 우리를 감싸주시는 분이 성령님이신 것입니다. 이런 성령님 진심으로 만나셔서 하나님 세상 가운데 있어도 구별되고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기도할수록 하나님의 역사, 성령의 역사는 더 왕성해진다는 것을 우리 4장 23절에서 31절 말씀에 있습니다. 더 기도하고 이 모두 되어진 사실들에 대해서 그 기도하는 사람들이 다 모여서 있을 때 얘기를 다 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기도했더니 빌기를 다음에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여러분, 성령이 얼마나 대단하냐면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 500여 명이 다 보고 있었습니다. 근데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서 기도하고 성령 받은 사람은 120명밖에 없습니다. 사람은 현상을 보고 그것이 마치 옳은 것처럼 얘기하지만 성령 체험이 없을 때는 그것이 그냥 하나 내가 이상한 거 하나 봤다라고 치부되어지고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가 안타깝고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을 찾고 그 일이 해결됐을 때 하나님이 주신 건 맞지만 우리가 살면서 그것이 자꾸자꾸 옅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옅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 500명이 받는데 왜 120명만 받았을까요? 하나님은 철저하게 우리 개인의 1대1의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잘한다고 해서 내 가족이 구원받는 건 아닙니다. 철저하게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인 것입니다. 성령님도 빌기를 다함에 모인 자리가 성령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금요일마다 기도의 자리로 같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나라를 위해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사사의 마지막 때와 같은 그런 시기가 우리나라에 지금 도래한 것 같습니다. 더 기도해야 됩니다. 이럴 때 더 하나님의 사람들이 모여서 교회 모이기를 힘쓰고 떡을 떼고 나누고 기도하기를 힘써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성령님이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것입니다. 왜 오늘 이 성령의 힘에 대해서 말씀을 나눌까요? 우린 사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지만 그냥 사람입니다. 끊임없이 하나님을 알아가기 위해서 애쓰고 힘쓰는 사람일 뿐입니다.
마귀의 권세, 공중권세 잡은 자의 밑에 있는 우리는 사람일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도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가 예배드리고 또 세상 가운데 유혹당하고 괴로움을 당하지만 또 하나님의 제단에 와서 엎드려 기도할 때 새 힘 주시는 분이 성령님이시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또 이 예배를 마치면 우리는 세상 가운데 들어가서 살아야 됩니다. 내일 무슨 일이 있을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만세전에 우리를 택하여 주시고 여기 있게 하신 것은 오늘의 계획도 있지만 내일에 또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지실 것입니다. 거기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우리 거룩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